2021년 1월 1일 현재 장기임대주택 두 채와 일시적 2주택 총 4채를 보유한 1세대가 장기임대주택 한 채를 자진말소 후에 양도하고 과세당한 후에 일시적 2주택 중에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과연 소득세법 시행령 제154조 제1항에 의한 1세대 1주택에 대한 비과세 규정을 적용받을 수 있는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제155조 제20항에 의한 보유기간 중에 거주기간이 2년 이상인 거주주택과 사업자 등록과 임대료 증액 제한 요건 등을 충족한 장기임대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1세대가 당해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로서 거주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1년 이상이 지난 후에 새로운 주택, 즉 신규주택을 취득을 하고 신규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3년 이내에 종전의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소득세법 제89조 제1항 제3호 남목 및 소득세법 시행령 제155조 제1항에 의한 일시적 1세대 2주택으로 보아 양도소득세 비과세 규정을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즉 소득세법 제89조 제1항 제3호 남목 및 소득세법 시행령 제155조 제1항에 의한 일시적 1세대 2주택에 대한 비과세 규정과 소득세법 시행령 제155조 제20항에 의한 장기임대주택과 거주주택에 대한 1세대 1주택의 특례 규정을 중첩해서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상 자닮세무회계에서 송애경 세무사였습니다.